안녕하세요. Hi. Hi. It's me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제 집에 있는 작업실입니다. 어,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. 네, 소원 팔찌 이거 엄청 강해요. 안 끊어져요. 내 화보 나온 거 봤어요. 아주 맵스에서 너무 잘 찍어주셨더라고요. 감기 안 걸렸어요. 아, 눈이 너무 부었네. 자, 지금 씻고 바로 온 거거든요. 맛보기? 맛보기만. 헤헤. 감칠맛. <laughs> 너무 짧아요? 아유. <laughs> 너무 이번에 너무 길게 들려줬대. 어떡해, 너무 길게 들려줬어. 안 돼. 씻고 나가려는데 겸이 브이앱 봐요. 감사합니다. 늦지 말고 조심히 가세요. 하루 정도 늦어도 되지 않아요? <laughs> 바이바이. 네, 오늘도 왔습니다. 보고 싶어요. 오늘의 티엠아이 한 일곱 시 반에 깬 거예요. 이제 아침에 커튼 여는 거 좋아하거든요. 햇빛을 받아야 됩니다. <laughs> 겸마이 선샤인. You can be my lady. I don't want you love it. 좋은 밤 되세요. 접니다. 네, 쌩얼입니다. 아이스 초코도 좋아하는데 그 뭐야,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좋아해요. 오늘도 <laughs> 나시 입으려 했는데 <laughs> 똑같다고 할까봐. 네, 씻고 바로 온 거예요. Through, through the, through the night. 피부 관리 스킨 로션. 네, 저 바를 때 찹찹 바릅니다. 스킨도 찹찹, 로션도 찹찹. 소원 팔찌. 우왕. 오늘의 티엠아이. 오늘은 뭐지? 녹음! 녹음을 갔다가 왔어요. 음, 음, 음.
네, 오늘은 옷 바꿨습니다. 네, 그래도 나름 네, 매일 달라져야죠. 최근에 본 영화, 아! 저 뭐지? 친구랑 제 집에서 같이 잔 거예요. 이제 어렸을 때, 나 초등학교 때 비디오 그 빌리는 곳 가가지고 그 천재소년 지미 뉴트론이라고, 제가 지미 뉴트론 기억해가지고 찾아본 거예요. <laughs> 야 이거 봐, 야 이거 진짜 재밌었지 않아? 막 이러면서 영화로 나온 것도 있거든요. 어제 영화로 나온 거 그때 봤었죠. 그쵸, 밖에 너무 추우니까 집 밖은 위험하죠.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. 김유겸 바보라뇨. 누가 <laughs> 자꾸 저딴 소리를. 야, 요즘에 제가 삼겹살 먹을 때 그렇게 공깃밥을 같이 먹어요. 너무 맛있더라고요. 오늘도 <laughs> 으앙 안 돼? 음, 오늘 좀 어제보다 많이 했죠. 어제 좀 짧은, 짧았던 것 같아서. I'm back. 아, 더워서 여기 미니 에어컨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거 틀어놨어요. 아, 아 지금 더워가지고 얼굴 빨간 것 같아. 아, 좀 가만히 계세요. 저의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지 않게. 코 좀 부은 것 같죠? 스튜디오 룸의 이름이요? <laughs> 없는데 따로 단델리온 스튜디오. <laughs> 후식 뭐 추천해주지? 후식 저는 아이스크림밖에 안 먹습니다. 아이스크림 맛있잖아요. 제가 그러면 Pray 불러줄까요? 뭐였지? 응. 네, 응, 응, 아, 아. 어, 바로 불렀으면 삑사리 날 뻔했어요. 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준비됐어요. 내가 지칠 때 날 잡아줘요. 네, 다 재범이 형 곡이죠. <laughs> 아니, 재범이 형 곡 되게 좋아해서. Runaway, Runaway 불러줄까요? 나와 같이 도망갈래. 아무도 찾지 못하게 Run away with me. 인사하지 마요. 인사는 해야죠. <laughs> 안녕.